이야, 다래 봐라, 다래. 오, 이야. 가래 여오면은 다래 엄청나게 다 저 위에, 저 다래도, 저, 저 위에도 다래가 저렇게 달렸고. 이야, 이거 다래 봐라, 다래. 이야. 저 안에 저 다 다래 나무네.
쏘가리, 쏘가리.
어디?
저쪽으로 갔어. 저기 거기 저 커.
어, 커요? 어디가?
아까 그거하고 똑같아. 글로, 글로 가 있어요.
아, 이리 왔나?
내가 딱 저기 할, 할 거니까.
아니, 이렇게 다 어디 가려네?
여기 깊지? 도망갈 데가 많으니까 여기는.
설마 이번에는 들어왔겠지? <laughs> 한 마리 잡았다, 한 마리. 자, 이래. 요까지 내가 피리 한 번에 막 잡고 간다. 한 마리. 아이, 참네.
시원하겠다. <laughs> 시원하겠습니다.
어?
<laughs>
아우, 미끄러버려. 휴가철 피서지로서는 최고입니다. 야, 이거 물한계곡이거든요. 물한계곡. 저 고기 봐라, 저 고기 봐. 엄청나게 많다, 저. 이야, 이거 진짜 고기 많다. 야, 응.
뭐 있어? 또 피리야?
<laughs> 피리야. 피리. 물결 타고 가다가 다 설기하고. <laughs> 너무 작아. 야들은 이래 잡아야 되네. 꼭 들어간대. 요런데 싹 훑으면 되네. 저 봐. 저 크잖아.
잡았어? 오, 들어오네. 그렇게 하니까.
이건 피리가 아니다.
그럼 뭔데요? 중택이야?
어느, 어느인가?
은하, <laughs> 은하가 왜 잡혀?
어, 한 피리는 종류가 틀린가 봐. 어머나. <laughs> 그거마저도 잃어버렸다. 그거마저도 잃어버렸다. 에이, 다시 한번 잡아봐.
그 정도면 엄청 잡은 건데, 정말.
어, 이거 봐.
어, 어, 그러네?
피리하고 <clears throat> 종류가 틀려. 조금. 어, 피리는, 이거는 다 피리다. 아까 가는 피리 아니, 아니었어.
뭐지?
여봐. 그지?
응. 어, 이런데 이거만.
피리.
그래도 얕긴 약았는데 잘 잡힌다.
어.
어, 덥기도 하지만. 바로 살려주는 거야?
어, 아니, 저, 그, 통을 가져와봐.
오, 여기 엄청 많다. 어, 이거 어떡해. 여기.
그래도 요런 데 고기가 많지.
잡았네. 우와.
예. 안 봐봐. 고기가 많아야 돼. 그냥 높은 사람 해야 된다니까. 괜찮은 거지. <laughs> 한 마리밖에 안 들어간다. 이거 아니지.
얘네들 엄청, 얘네 완전 슈퍼 날림이다, 슈퍼 날림.
이거 아니지. 이거 아니지. 이거 아니지.
어.
<laughs> 아, 이거 물한계곡인데요. 물이 너무 맑잖아요. 그래 쪽대질을 잠시 했는데 피리가 너무 빨라요. 그래가지고 이거밖에 못 잡았습니다. 혼자 잡다 보니까. 여기에 여름 휴가를 오면은 엄청 좋습니다. 제가 경치를 한번 싹 보여드릴게요. 이제 고기는 그만 잡고, 아이고 야들은 살려주고. 아, 맑다. 물이 맑아가지고 고기가 끝내준다.
아따, 오늘은 물한계곡에 와서 물이 너무 맑아가지고 쪽대질을 좀 했잖아요. 고기들이 얼마나 빠른가. 참 몇 마리밖에 못 잡았습니다. 에, 여름 휴가 때 여기 오시면은 참 좋습니다. 텐트 치고 가족들하고 피라미도 잡고, 밤 되면은 다슬기들이 살살살살살살 기어 나오잖아요. 다슬기 잡아서 조림해 먹고, 여기 펜션도 있고 민박도 있고 다 있거든요. 진짜 좋습니다. 자, 오늘 이 물한계곡에서 쪽대질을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따, 계곡물이 쫄쫄쫄쫄쫄쫄쫄 얼마나 예쁘게 흐릅니까? 한번 보세요. 골짜기도 끝났잖아요. 이 계곡이 진짜 좋습니다. 산이 이렇게 울창하고 계곡의 물은 이렇게 쫙 흘러가고 있습니다. 여기 뭐 텐트 칠 자리 그대로 다 있네. 쫙 텐트 치고, 오, 요런데 텐트 치고 요 물놀이 쫙 하고.